그런데 이제 여기 같은 경우는 불교랑 같이 융합된 그런 곳이에요. 사실은 이게 봉건의 어떤 그 왕조의 가장 큰 권위는 태실이 있느냐 없느냐. 태실이 있는 거는 왕위의 권한이 엄청나다는 얘기입니다. 태어나는 순간부터 그거를 기념한다는 거예요. 태를 잘랐는데 태를 버리지 않고 그걸 그대로 모신다.
네,
이런 의미에서 그 왕자들의 태는 금태라는 거예요. 금태. 말하자면 그 태. 그래서 이제 이 몰래 여기 와서 벽에 요 태실에 있는 거를 긁어서 그걸 먹고 아들을 낳는다 이런 속설이 있어요. 그 여기를 잘 이거 밤에 지키고 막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제 그 지키는 역할을 무슨 절? 선석사가 해요. 선석사가. 여기 잘 오셨습니다. 여러분 여기에는
그 돌을 살살 끌고 가 먹으면 시험치 가지고 학교 가는 건 아닌가?
끌고 가시려고.
하여튼 왕의 신선한 기운을 받아서 그 어떤 자식이 잘 된다는
예.
네.
그런 속설이 있다 보니까 여기에 와서 막 긁어서 그걸로 먹고 아이를 낳는 그런 경우가 있답니다. 그래서 아무튼 여기가 신성한 곳이다. 그래서 이제 그러다 보니까 여기 배산임수, 그래서 여기 보시면 쭉 위치에 항상 위치해 있죠. 뭐 여러분 혹시 기관단총 혹시 들어보셨어요?
기단?
원래 기관단총을 어디에 놔야 되겠어요? 기관총을 놓을 때는. 적은 올라오기 힘들면서 한눈에 바라볼 수 있는. 여기가 명당 중에 명당이거든요.
예. 예, 예.
기관단총을 저에 놓으면 한 방에 그냥 다 죽어요.
맞아.
올라오는 사람들이. 그래서 옛날부터 이 군사와 명당은 통한다 그랬어요. 그래서 아무나 이걸 하는 것이 아니라 이 배산임수를 기본 골격으로 해서 만든 명당 중에 명당이 바로 이 자리다. 이 자리 오셨기 때문에 여러분들 기운을 확 받으셔라. 이런 얘기입니다.
예.
여러분들
교수님, 사드는 어디에 대가 있으면 배치가 돼 있습니까? 사드.
아, 사드요?
성주에 사드 배치됐다고 하잖아요.
예, 예, 사드가 있죠.
어디에 있는데, 예?
사드는 요 근처는 아니고요. 여기 저 근방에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여기 사드가 왜 여기 했느냐면 배산임수, 즉 적이 공격하기 어려운 위치에 위치하다 보니 이 바로 사드 역시 기관단총의 연장선으로 패트리어트 미사일이죠, 말하자면 사드가 바로 이 근처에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는 적이 와서 폭격하기 힘들어요.
예.
왜 바로 공격이 가능하기 때문에. 그 옛날부터 굉장히 좋은 군사적 요충지들은 거기를 먼저 탈환하는 데가 임자가 된다 그래요. 그러니까 여기 태실이 무너지지 않았기 때문에.